시골집에 고양이 반자동 급식기를 장만했어요. 가격 저렴하고 세척이 가능한 고급 PP 소재 급식기입니다. 3리터 대용량을 담을 수 있는 급식기로 분리가 쉽고 설치가 간편합니다. 초대형 반자동 급식기로 상단에 뚜껑이 크게 되어 있어 사료를 담기 편리하고 사료가 한꺼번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 먹은 만큼 채워지는 방식의 고양이 급식통입니다. 거의 주말에 시골집에 가기 때문에 냥이들의 사료를 정해진 시간에 주지 못하고 사료를 담아두면 자율급식을 한답니다. 용량이 넉넉해서 반자동냥이 급식통에 두 통 담아두고 오면 다음에 갈 때까지 충분히 냥이들이 먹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서 먹는 법을 모르는 것 같았는데 이젠 잘 먹어요. 반려동물 급식통으로 가성비 좋은 반자동 반려동물 급식통을 소개해드렸습니다.